오늘은 공동의회가 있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도 그렇고 해서요, 설교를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한다 이야기합니다만, 초대교회 중에서도 첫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 이 교회는 12사도가 지도하는 교회답게 교회 역사상 가장 모험적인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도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문제가 아예 없는 교회는 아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요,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들을 잘 해결한 교회였다는 점입니다. 자, 오늘 본문 1절 한번 보시죠. 사도행전 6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예루살렘 교회가 커짐에 따라서 이방 지역에 살던 헬라인을 쓰던 유대인들이죠. 헬라어를 쓰던 유대인들이죠. 헬라파 유대인들이 교회 안으로 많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근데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매일 시행하는 구제에 자기들의 어려운 혼자 된 부인들이 빠진다고 본래부터 있던 교인들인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원망을 하게 됐습니다. 좋은 일 하다가 교인들끼리 서로 시험에 들게 됐습니다. 죄인인 인간들이 모인 곳에는 항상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교회 역사상 가장 이상적이었다고 하는 예루살렘 교회도 문제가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는 이런 문제들을 지혜롭게 잘 해결하는 교회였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럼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그 문제를 해결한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예루살렘 교회는요, 각자 맡은 바 직분을 잘 감당하는 교회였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문제는요, 사실은 교회 구성원들 각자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직분만 잘 감당하면 다 해결됩니다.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보세요. 사도들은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고요, 일곱 집사는 접대하는 일에 힘쓰고, 여기 접대하는 일은 성경 난해 각주에 보시면 재정 출납이라는 뜻도 되지요. 그래서 오늘날까지 교회 재정 출납은 누가 담당합니까? 목사나 장로님들이 아닌 안수 집사님들이, 안수를 받은 집사님들이 담당을 하시죠.
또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사도행전에 앞서 기록에 나온 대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성도들 간에 깊은 교제를 나누고요, 성찬을 제대로 시행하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교회였어요. 재산과 소유를 들여 헌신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애찬을 나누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 예루살렘 교회는 각자 맡은 바 직분을 잘 감당하는 교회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을 선출하는 날이죠. 저는 개인적으로요, 여기 팜플렛 사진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자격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교회는 여기 입후보하신 분들이 전부 서약서를 제출하신 분들이시거든요. 충분히 자격이 있는 분들이세요. 여러분도 따라서 어떤 분을 뽑을지 어떤 분을 뽑을지 고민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역으로 이야기하자면요, 오늘 선출 안 되시는 분이 계셔도요, 나는 자격이 없어서 안 됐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한테 좀 더 기도하라고 하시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직분자들이었기에 이처럼 교회 안에 모든 문제들을 잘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까? 장로, 안수집사, 권사님은 어떤 인물을 뽑아 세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칭찬받는 사람, 믿음이 충만한 사람을 뽑았다고 나와 있죠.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칭찬받는 사람, 믿음이 충만한 사람. 그럼 어떤 사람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고 칭찬받는 사람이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입니까? 어떻게 보면 피상적인 표현들이라서 감이 잘 잡히지 않습니다. 추상적인 표현이죠. 어떤 사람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믿음이 충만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런데요, 디모데전서 3장과 디도서 1장 같은 데 보면 같은 내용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총회 헌법은 물론이고 우리 교회 서약서에도요, 장로 안수집사의 자격을 디모데전서 3장 1절 이하의 말씀에 비추어 거리낌이 없는 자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받으신 팜플렛 뒷면에도 디모데전서 3장 1절 이하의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요. 자, 그 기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338페이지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이하의 말씀을 보시죠. 338페이지 디모데전서 3장입니다.
다 찾으시고 읽겠습니다. 3장 1절부터 보시죠. 3장 1절 보시면요. 미쁘다 이 말이요. 그 사람이 무슨 직분을 얻으려 하면요? 감독의 직분. 여기 감독은 초대교회 당시에는 목사와 장로가 아직 나뉘기 전이기 때문에요. 목사와 장로를 동시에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만나가지고요, 성령이 양떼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 장로들을 만나서 여러분을 뭐로 삼았다고요? 감독자. 여기 감독과 헬라어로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감독은 목사만이 아니라 누구도 가리키는 단어예요? 장로님들도 가리키는 단어예요. 자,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하나님 보시기에 잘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 2절부터 보세요. 그러므로 감독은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책망할 것이 없어야 돼요. 두 번째 조건이 뭡니까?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 조건은요, 절제를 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네 번째는요, 신중해야 돼요. 다섯 번째는요, 단정해야 됩니다. 여섯 번째는요, 나그네를 대접해야 됩니다. 일곱 번째는요, 가르치기를 잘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여덟 번째는요, 술을 즐기지 아니해야 됩니다. 아홉 번째는요, 구타하지 아니해야 돼요. 다른 사람 때려주면 안 돼요. 열 번째는요, 오직 관용해야 돼요. 11번째는요, 다투지 아니해야 됩니다. 12번째는요, 돈을 사랑하지 아니해야 됩니다. 13번째는요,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여야 됩니다. 그 다음 6절에 보시면 14번째는 뭐라고요? 뭐 한 자도 말라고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라고요. 왜요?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라. 장로나 안수집사가 되고 나서 까딱하면 교만해질 수가 있나 봐요. 그 다음 15번째, 외인에게서도 뭘 얻어야 된다고요? 선한 증거. 교회 밖의 사람들한테도 아, 저 사람 괜찮다 하는 증거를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장로님의 자격 조건입니다. 그 다음 안수 집사님들의 자격이 나옵니다. 8절을 보세요. 이와 같이 누구들도요? 집사들도 첫 번째 조건이 뭡니까? 정중해야 돼요. 정중. 정중한 분. 두 번째 조건은요? 네, 한 입 가지고 두 말하면 안 돼요. 세 번째는요?
술에 임박히지 아니해야 돼요. 네 번째는요, 더러운 일을 탐하지 말아야 돼요. 다섯 번째는요, 깨끗한 양심이 필요해요. 여섯 번째는요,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라. 그 다음 보세요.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 한 절 건너뛰어서 12절부터 또 보세요. 추가로 안수 집사에 대한 추가 사항이 나옵니다. 12절 보세요. 집사들은 그 다음 어때야 된다고요? 한 아내의 남편이 돼요. 장로들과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 여덟 번째 조건이죠. 여덟 번째, 자녀와 자기 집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잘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권사님들은 어떤 사람을 뽑아야 되나요? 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11절을 보세요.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11절 시작. 여자들도 이와 같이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아멘. 권사님들 첫 번째 자격이 뭐예요? 정숙해야 돼요. 두 번째 자격은요, 모함하지 아니해야 돼요. 세 번째 자격은요, 절제하셔야 돼요. 네 번째 자격은요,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자, 이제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다 드렸습니다. 이제 설교 말씀 간략히 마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중요한 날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 사도행전 6장 7절 본문 보세요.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는요, 장로 안수 집사를 이렇게 잘 뽑으니까 교회의 문제가 다 해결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 성에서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심지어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까지 이 도에 복종하게 됐다는 거예요. 유대교 제사장들까지요. 이번 우리 교회도 장로, 안수집사, 권사님들이 잘 선출되세요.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지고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요, 허다한 무리까지 이 도에, 즉 예수님의 가르침에 복종하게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